안녕하세요. 우리 불꽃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우리 어느덧 우리 영상 예배를 드린 지 너무 오래됐어요. 한 달이 넘고도 벌써 둘째 주나 됐어요. 우리 근데 그동안 우리 영상 예배 할 때 뭐가 있었죠? 네, 바로 공과 설문. 예배가 그 영상을 보는 것만은 끝이 아니라 함께 공과를 참여하는 것까지가 예배였습니다. 그동안 우리 공과를 참여한 친구들이 아주 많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전사님이 너무 기뻤는데 하나님은 더 기뻐하셨을 거라고 전사님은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특별히 여태까지 공과에 참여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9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9가지 선물을 이렇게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경품을 나눠드릴 텐데 우리 친구들이 꼭 그 선물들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선물들에는 뭐가 있냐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다 집에만 있지 않나요? 그래서 배달해서 먹을 수 있는 바로 치킨, 그리고 아이스크림 중에서도 배스킨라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우리 여러분, 우리 친구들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네, 우리 아이스크림부터 뽑아볼까요? 네, <laughs> 배스킨라빈스 뽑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이름이 다 있습니다. 유년부, 초등부, 영어예배부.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주인공은 4학년 민예준 친구입니다. <laughs> 네, 아이스크림 축하해요. 또 두 번째 아이스크림 총 6개예요. 자, 유년부 심현우 친구. 또 아이스크림. 아, 누굴까요? 아, 유년부 김주원 친구. 네. 이쯤에서 우리 치킨을 뽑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오!
네. 치킨. 치킨의 주인공이 누굴까요? 치킨의 주인공? 누구? 누구? 바로 유년부 2학년 김예윤. 아, 우리 초등부가 걸리지 못했어요. 우리 영어 예배부도 있다는 점 꼭.
초등부, 초등부.
네, 이번엔 아이스크림. 네, 세 번째 아이스크림입니다.
초등부, 초등부.
유년부 조이준 친구, 유년부입니다. 아, 아쉽지만. 그럼 또 아이스크림. 자, 빠르게 뽑겠습니다. 빠르게 우리. 자, 초등부 신율 친구 아이스크림 축하드립니다. 배스킨라빈스. 또 이쯤에서 치킨을 뽑아야겠죠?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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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네. 또 유년부 나오면 약간 주작 의심이 있는데 이거 100% 현실 지금 라이브입니다. 아, 초등부 4학년 이승현 선생님, 우리 치킨 당첨되셨습니다. 아이들이 아니라 선생님이 당첨되다니 아주 아쉽네요. 아, 네, 네, 네.
제가 뽑았어요.
이제 경품이 뭐가 남았냐면은 치킨 하나와 그리고 아이스크림 2개가 남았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 꼭 당첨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 네, 이거 맞나요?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 자, 배스킨라빈스 주인공은 유년부 이시호 친구. 아, 영어 예배부가 나와야 될 텐데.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의 주인공은 유년부 박성음 친구. 아, 목사님 뽑아서 유년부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치킨 남았는데 그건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자꾸 목사님 뽑으니까 유년부만 나오는 것 같아. 잘 뽑아야 될 텐데. <laugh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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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마지막 우리 치킨의 주인공 누굴까요? 초등부 최윤우! 네, 우리 친구들 맛있게 먹고 힘내서 우리 꼭 계속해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공과 설문을 통해서 이런 이벤트를 다음 달에도 진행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해요. 축하드립니다.
저 인사 안 하고 가나요?
아, 네. 목사님 인사해 주세요. 목사님.
<laughs> 네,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초등부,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보고 싶고요. 우리 떨어져 있더라도 꿀꿀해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안녕.
안녕. 네, 또 나왔습니다. 네, 김보라 목사님만 인사해서 좀 아쉬웠죠? 네, 저는 오늘 설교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인사를 하면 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한용 전도사입니다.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너무 반갑기도 한데 영상으로 만나서 좀 아쉬운 마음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만날 수 있어서 전도사님 너무 기쁘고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에서 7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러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인 줄 아나요?
네, 바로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이렇게 주일로 지키는 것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돌무덤에 예수님의 시신, 그러니까 죽은 예수님의 몸을 두었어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3일째 되는 날 아침에 세 여인들이 이렇게 돌무덤으로 향하게 됩니다. 세 여인들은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라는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하게 됩니다. 돌 무덤으로 가면서 여인들이 걱정했던 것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는 큰 돌덩이, 그 돌문이었습니다. 돌문을 어떻게 옮기고 무덤에 들어가지? 그것이 가장 큰 걱정이었어요. 돌무덤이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네, 사진 보이시나요? 네. 아마 실제 무덤은 이것보다 훨씬 더 컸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큰 돌을 어떻게 옮길지 고민하면서 이제 돌무덤에 여인들이 도착을 하게 되었는데, 아니, 이미 돌문이 열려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인들이 왜 무덤 문이 열려 있지? 왜 돌문이 옮겨져 있지? 이렇게 의아해하면서 무덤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무덤에 들어갔더니 아주 깜짝 놀랄만한 일이 있었어요. 6절 말씀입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바로 예수님의 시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예수님의 시신, 예수님의 죽은 몸은 온데간데 없고 웬 청년이 하나 있었어요. 이 청년은 바로 천사였어요. 천사가 말하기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근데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셔서 여기에 없어. 봐봐, 여기 예수님의 몸이 있던 곳을. 아무것도 없잖아. 또 천사가 여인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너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얼른 전해줘. 그렇게 여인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듣고 곧바로 제자들이 있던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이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디 있었을까요? 여인들은 예수님을 보러 무덤에 갔었지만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지냈던 제자들은 뭐하고 있었을까요?
뭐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하고 아주 절망에 빠져 있었어요. 그리고 도망쳐서 숨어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잡아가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또 지난주에 김보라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기억나시나요? 이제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외치면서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고 오셨던 예수님을 맞이했던 사람들. 그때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은 예수님이 오셔서 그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던 로마 군대를 모두 물리치기를 원했어요. 또 제자들은 예수님이 로마를 물리치고 나서 새로운 나라를 세웠을 때 높은 자리에 있기를 원했어요. 하지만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오신 예수님이 어떻게 되었죠? 로마를 물리치기는커녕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을 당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따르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엄청 허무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로마도 물리치고 다른 나라도 물리치고 해서 아주 크고 힘센 나라를 세워서 이제 나한테도 제자들에게도 좋은 자리를 줘야 하는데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어버리신 거예요. 그렇게 절망과 두려움에 휩싸여 숨어만 있던 제자들에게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가지고 갑니다. 처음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제자들은 기뻐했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계속해서 두려운 마음과 절망을 가지고 문을 잠그고 숨어 있었어요. 왜냐면 무서우니까. 예수님을 죽였던 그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아직도 찾고 있고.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두려움에 떨어 숨어만 있던 제자들을 가만두지 않으셨어요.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직접 찾아가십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님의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두려움에 쌓여있던 모든 제자들의 마음이 예수님이 오시자 평강, 즉 참된 평화가 예수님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과 함께 마음속에 그러한 평화가, 그러한 마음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두려움 속에서 방 안에서 문을 꼭꼭 잠그고 숨어만 있던 제자들에게 직접 찾아감으로써 제자들에게 진정한 부활의 기쁨과 평강이 생기게 되었어요. 현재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방 안에만 있죠. 어느덧 코로나 때문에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집에만 갇혀만 있는 게 벌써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그리고 개학도 미뤄졌죠. 그래서 답답한 기간들이 더욱더 길어지고만 있어요. 이러한 시간들이 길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두려움과 절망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이 무슨 날이죠? 네, 바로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부활하셔서 두려움 속에 방 안에만 있던 제자들에게 찾아갔듯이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는 우리에게도 찾아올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을 때 우리가 비록 함께 모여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을 나눌 수 없는 아쉬움이 있겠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고 또 제자들에게 임했던 그 기쁨과 평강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기점으로 코로나로 인해 무너져 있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의 마음들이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우리의 모든 것들이 부활할 것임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두려움과 절망에 빠져 있었지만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모든 것이 회복되고 기쁨과 평강이 생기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두려움과 절망에 빠져 있던 제자들에게 임했던 것처럼 코로나로 인해 지치고 힘들어하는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과 평강이 우리의 삶에 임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